엠아이티 공대 교수가 본관 복도 칠판에 푸리에 이론에 관한 수학의 난제를 낸다. 엠아이티 공대생들은 아무도 그 문제를 풀지 못하는 가운데 한 청소부 청년이 등장한다. 그 청소부는 아무도 몰래 그 문제의 정답을 복도 칠판에 적는다. 비록 청소부지만 수학 천재로 인정을 받는다. 하지만 그 청소부는 자신의 인생의 난제를 풀지 못한다. 그는 아무도 진실하게 사귀지 못했다. 불우한 가정환경으로 인해 세상에 대한 불신이 가득했다. 인류는 그동안 수많은 수학 천재, 과학 천재를 배출해왔으며 엄청난 기술의 발달을 이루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말 현재 전 세계는 전쟁과 폭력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서로 간의 불신은 커져가고 사랑은 식고 있다. 과학과 기술의 난제를 더 풀지 못해서일까? 진리의 문제를 풀지 못해서일까? 성경은 말한다. 원죄로부터 모든 문제가 발생했다.